안녕하세요. 뽀재뽀재 안뽀재입니다.
보자 보자 오늘은 뭐 주황색 주황색 먹방이야 파란색 먹방인데요.
오늘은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빨리 먹습니다. 준비 시작.
아이스크림, 아, 아직이요, 아직.
<laughs> 아이 준비 시작.
잠시만요. 이거. 아, 음, 맛있다. 음, 음.
<laughs>
야, 너무 더럽게 먹어요.
음, 음.
너무 더러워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 자동 나와.
아! 아! 안녕하세요. 음. 음. 안녕하세요. 누가 이길 깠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음, 지금 입이 시려워서 그만 먹을게요. 자, 전 다시 갔다 올게요.
잘 포기했어요. 제 진 거예요.
저는 입을 어떻게 뜯어보겠습니다. 자,
너 뜯지마. 내가 다 먹을 때까지 너 기다려.
자, 이분이 이겼습니다. 저
나 이제
한친다.
자, 그만 먹을게요.
이게 바로 그 신상 오뚜기인데요. 에이미랑 으뜸이가 있습니다.
<laughs>
이게 엄청 비싼 거예요.
어뚜비!
여기서 어, 과연 일 위.
어뚜기 잘생긴 사람 댓글 한 번씩 날려, 날려주세요.
이게 과연 황금 원숭이 에이미야 황금 그거 반짝거리는 돼지 돼지.
일단 뜯어봐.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몰라.
어우, 잘 안 뜯어져.
잘 안 뜯어져.
어, 잘 뜯는데 찾았다.
어딘데?
무슨 두두두둑 할 것 같은 무슨 선 있잖아.
여기?
어, 무슨 검은 색깔 있는데.
저기?
어우, 어우, 어우.
우와, 오, 오, 내가 더 빨리 깔 것 같아. 자, 제가 더 먼저 깠습니다. 아! 아, 이거 뭐, 이거 지퍼! 아유, 진짜. 짜증나네. 자, 으뜸이가 나왔습니다. 으뜸이. 웃고 있는 으뜸이가 나왔습니다.
나 베이비 나오네.
어우, 이거 그냥 던지고 싶네요.
<laughs>
그냥 니가 던져가지고 나보다. 입맛 상하가지고. 이렇게 말있는데 저는 이걸 뽑았어요.
어, no!
아니네.
뭐야, 으뜸이 나왔다.
저는 얘 나왔어요. 에이미야.
어, 에이미야.
자, 얘는 치즈 먹고 있으면서, 아, 야!
이거 먹는 거다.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잠시만. 아, 야, 여기 볼펜 체크하는 거 있어요. 체크.
야, 빨리 가!
지금 하는 게 아니잖아.
쟨 뭐야?
안녕하세요. 여기 볼펜 체크하는 게 있어가지고요. 제가 여기서 어, 야하 하는 은뜨미를 뽑았으니까 체크를 할게요. 다시 또 에이미를 나왔으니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치즈 먹고 있는 에이미 운동하는 거. 자, 제가 체크해드릴게요. 체크.
저 그냥 에이미가 나왔어요.
어, 하나.
저 그냥 에이미가 나왔어요.
야.
에이미, 에이미.
자, 쓰레기 제가 다 치고 올게요. 다 쓰레기 분리수거할게. 다 주세요. 어? 여기 이렇게 또 있다고 합니다. 얘는 옷도지? 여기는 그리토 같은 게 있는데요. 자, 쓰레기 다 철거합니다.
아?
나 이거 나중에 써야지.
조금 먹고 놔두고 또 다른 거 뜯고 또 조금 먹고 놔두고 해.
엄마, 나중에 이거 난 이거 놓아. 나 나중에 옷도지.
뭐,
아니 피규어는 플리퍼즈 없구나.
아, 아,
아니 플리퍼즈는 없구나.
슬리퍼즈 있어.
아니, 하나 먹고 놔두고 또 새 거 또 다른 거 까서 또 먹고 계속
낭뜸이야? 자, 이번에는 웅산이에요. 자, 이게 저번에 새로 나온 씨디인데요.
다 먹는 먹방은
이거 누가 더 빨리 까나 시합이에요, 이것도.
다 먹고 저 한
아우, 이것도 또 되게 힘드네. 어, 더럽게 안 까지네. 어, 진짜 더럽게 안 까지네, 진짜.
아, 너 진짜 유튜브 찍는데 너 계속 욕할 거야?
아우, 맛도 없으면서. 어, 야, 얘 띠부씨 있습니다!
어디야?
예!
What? What?
띠우시인데요?
뮤츠 잘 나와 여기에서.
진짜?
응.
어, 이거 사탕은 나중에 먹자. 플리퍼즈에서 어, 어, 노란색이랑 이거 노란색이 나왔어요.
이거 뭐야?
어우, 좋겠다.
왜?
힘세서.
경찰서.
저, 어, 지금 뜯고 있어요. 자, 일단 이분 이긴 걸로 할게요. 자, 쟤도 이분이 이기고 있어요.
잠시만요.
자, 또, 잠시만.
이거 빨리 가져.
바이바이. 뽀재뽀재, 안 뽀재.
이거 이거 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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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보다 빨리 가줘.
엄마 이거 뜯었어.
이거 지어보다 빨리 지어보다 빨리.
아, 아니, 너가 더 빨리 했잖아.
빨리 빨리 먹어.
엄마, 나 늦게 해도 상관없어요.
나, 나, 나,
우와, 내가 이겼다!
아, 잘네.
여러분, 다시 제가 이겼습니다!
아, 안 타도 돼, 그냥. 그 포켓몬 그림이 없다, 이거.
어우, 예, 가지 하나 있는데요.
위에 그냥 여는 거야.
여기다 난리 치네.
거기 말고, 우산. 어. 물 뜯어야지.
자, 이거 안 뭉치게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데 저는 이렇게 귀여운 애가 나왔어요. 자, 가까이 보여줄게요. 애가 나왔어요.
내가 끼부실이 너무
포장지도 있어. 그거 반 다 먹어야 됩니다. 자, 이건 잠시 치워놓을게요. 기다려보세요. 뽀재뽀재 안 뽀재! 출발해! 아니, 내 거 왜
지그다.
저 있잖아니까.
뜯었어? 자,
지그다 나왔습니다.
아니, 가위를 옆에 한 개 갖다 놓고 가위가 계속 자르면서 해야지. 자꾸 왔다 갔다 하더라고.
가까이서 다시 보여줘.
물고 던진다.
이건 다시 한번 이거 어디서 나왔어요?
어?
응. 어, 어디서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거기에서 나왔어요? 응? 난 안 나왔는데. 야, 이거 너 거야? 아니, 나 내 거야. 너 거 어디 갔어?
몰라.
아, 밖에서 먹었더라.
이거 체크해야 돼.
너무 엄청 습하고 덥고.
네.
그래도 자.
다음 걸레.
야, 그거! 야, 그거 가리 먹는단 말이야! 알사탕 틀려 보였다. 아, 이거 너 거다. 아, 아야.
물렸쥬? 물렸쥬?
또 다른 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남자야.
이거 빨리 먹게요.
자. 아우, 예, 저지요. 제가 더 크잖아요.
빨리 먹게요. 그래도 내 건 탄산이 있어서 내 건 더 빨리 못 먹어요.
저 탄산 좋아하거든요.
야, 아직 시작 아니야.
난 바로 시작이지.
다 먹으면
저 포지, 포지. 맛있어요.
이겼음. 맞다.
어이.
우유 이리 와. 자, 우유.
이건 놔뒀다가 나중에 목멜 때 먹고 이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 껌, 아예. 이건,
우리는 이런 거 잘 까기 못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꽉 눌러.
음, 나 떴는데.
놀리지 마세요.
나 땄는데.
옆에, 옆에 이렇게 꽉 눌러.
오케이.
저 땄는데요.
지아야.
나도 해볼까요?
지아야, 옆에 이렇게 꽉 눌러. 옆에를 꽉.
난 여기 찢어가지고 했는데.
아니, 아니. 세워서. 그렇게 해서 꽉.
음. 아, 좋다, 음, 좋다.
아. 오케이.
음, 좋고.
아니, 어떻게 옷을 색깔이 서로 맞추고
어? 이거 못 먹어요. 이거 초록색이에요.
맞추고.
이거 불량이에요. 못 먹어요. 못 먹어.
어, 나 빨간색이야, 불량이야.
야, 너 트기 전에 탁 하고 자리를 비우면 되나?
왜 불량이야?
뭐가 불량이야?
불량이에요.
딱 되는데.
이거 콜라 이거 안 먹어.
불량이었어요. 불량 진짜 저거는 좀 아니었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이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 이건 네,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먹었어요. 아우, 진짜. 유튜브 앞에 할 거예요, 말 할 거예요?
<laughs> 알 거예요. 이거 불량이에요. 노란색이에요. 자요.
제가 다 같이 안 먹어도.
이거 먹어보자.
어? 아, 나 운 안 좋다. 운 좋다. 왜 운 안 좋게 됐어? 응. 야, 쓰레기 먹지 마라. 쓰레기 먹지 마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우리 정신없이 달려가고 있어.
아, 맛없어. 안 먹을 거야.
엄마, 그 통 어딨어? 그 통. 어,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크리스마스 똥.
안에 있다.
어딨어?
뭐 하려고?
어우, 이. 자, 왔습니다. 자, 벌써 그거 먹고 싶었어.
응? 음.
그래요?
그거 하는 걸 먹어볼게요.
야, 말라는
이건 귀여워 카야니 발바닥.
나 그런 거 안 먹을 거야.
고양이 꾸꾸 꾸꾸꾸꾸.
이거 불량이에요.
좋아요와 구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저는 못 먹어. 근데 안에 파란색이 없어요.
맛있어. 이건 무슨 색이야?
잠시만요. 하이라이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흰내와? 그럼 뭐 하려고 같은데?
바로 이거입니다.
그래도 핑크랑 하늘색이랑 붙어있긴 하네.
이모, 어, 우유 계속 세게 먹어요.
아, 쓰레기는 안 먹어, 지가. 지도 맛없는 건 안 먹어. 비닐이나
아까 전에 에, 쓰레기 엄청 조그만 거 먹었는데요.
리블스 발라야겠다. 음. 자꾸 자리를 왜 비우냐? 다 편집이다.
자, 저는 이제 젤리 같은 거 못 먹겠고요. 제가 아까 줬던 오렌지 주스 먹을게요.
다시?
다시 오렌지 주스 타임. 다시 누가 더 빨리 먹나 시합이에요.
아직이에요.
응.
다음에 저렇게 한 번 더 찍어줘야겠다.
야, 숨 쉬어.
머리 조금, 지아 머리 묶고. 형이 머리 좀 다르게. 다 먹지 마, 배 아파.
아, 다 먹다.
와.
어, 이걸로 배 다 채울 수는 없어요. 신호를 또 하러 가세요. 갖고 놀.
저가 조금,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이겼습니다.
나중에 다시 전지 또 할 겁니다. 자, 이제 가자.
예요.
자, 가자 전에 그거 갖고 올게요. 뽀재 뽀재 안 뽀재 슈퍼맨.
아, 얘 뭐 방해꾼이에요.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뭐야, 안 돼! 안 돼!
때려줘. 땡 때려줘.
아유, 무서워.
자,
이모가. 엄마, 우유와 영수도 뜯어.
가라. 우야 이리 와.
그릇, 그릇. 어쩔 수가 없이 그릇 없이 여기서 먹도록 할게요.
너!
그릇 주세요.
야!
그릇.
어우,
그릇 주세요.
알겠어, 알겠어.
그릇 두 개 주세요. 그릇.
뭐?
여보. 이거 사탕.
그릇 그냥 두 개 주세요.
에이, 이거 아이사탕 난리 났다. 야, 빨리. 야, 때려 놓고잖아.
야, 일단, 일단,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해.
어.
자, 돼지코는 뭐야? 기르다가 나왔고요. 자, 여기 위에서 먹겠습니다. 빨리 먹으세요. 어우, 먹고 있었네. 배부르면 그만 먹어도 되고.
우와.
하나야, 먹어.
야, 유튜브할 때 그냥 가면 안 돼.
죄송합니다. 제가 근데 애주 보여줄게요. 이 더하기 이주 이종님. 응, 응, 응. 한 번만 봐주세요. 응, 응, 응. 아이. 와, 뺨을 떼요. 뺨, 뺨을 떼요.
안녕하세요, 정쿠쿠입니다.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어,
안녕하세요, 정쿠쿠입니다. 저는 하늘 떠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못 먹은 게 많다고.
끝 하겠습니다.